강유림, 키아나 스미스, 이주연, 이해란, 배혜윤 선수입니다.
아, 정...
안혜지, 박성진, 이소희, 진안, 한엄지 선수입니다.
아, 이소희 선수가
다시 잡고 putback. 이번에도 놓치는 배혜윤. 계속된 공격 리바운드입니다. top에 있는 키아나 스미스 성공합니다.
어, 정말 요즘 우리은행전의 막판에
배혜윤 좋았어요.
아, 패스 좋아요.
컷인 들어옵니다. 골밑 해결합니다.
아, 정말 멋.
키아나 스미스. 여기서 엉키나요? 어렵게 공을 지키는 비엔케이. 인사이드 다시 짧게 연결.
아, 좋아요.
박성진 받아칩니다. 좀 심상치가 않네요.
아, 정말 빠른 공격 전개.
던집니다.
아, 좋아요.
진안 사 득점째. 강유림, 자 흔들고 던지는데요. two point 들어갑니다.
어, 지금 뭐,
오, 강유림 끌어올리고 있고요. 한 사람 따돌리고 two point 선택 들어갑니다. 안혜지
야, 삼 점 슛을 노리는 척. 야,
는 레이업이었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따라가는 키아나 스미스. 다시 던집니다. 석점
아, 좋아요.
키아나 스미스
아, 어쨌건 비행.
맞습니다. Shot clock 체크하고 던집니다.
오!
오! 버저 비터 키아나 스미스 잇몸 웃음을.
이야.
High post 인사이드 골밑 다시 앞섭니다.
아, 백스크린 좋아요. 야, 정말.
한엄지 득점. 자, 오른쪽 이해란에게 사 초 왼쪽 끌고 들어가는 돌파 성공합니다. 이해란.
아, 정말 구해줬어요, 말이요.
네, 가운데 들어가는데요. 그대로 던집니다.
아, 좋아요.
성공합니다. 아, 좁은 지역에서 멋진 돌파.
정말. 저, 야, 득점을 잘 올려주는 이소희 선수예요.
신이슬 자신있게 올라가는데요. 성공합니다. 신이슬.
아, 지금 뭐 배혜윤 선수가 이제 저 선수가 참 나쁘진 않아요, 지금.
입니다. 네, 그대로 던집니다. 아, 냉정한 또 two point가 나오네. 컷인 들어옵니다. 뒷공간 기가 막힌 패스 배혜윤.
아, 정말.
Two-man game 배혜윤 다시 찬스인가요? 던집니다. 이해란.
아, 정말 오늘.
아, 지금 볼 흐름 자체가 너무 좋은데요.
아, 정말 읽었어요.
가로채기입니다. 앞선의 턴오버가 나왔어요. 배혜윤 살포시 레이업 성공.
지금 한엄지 선수의 이 홈 공격을 완전히 읽었어요.
네, 이소희 끌고 갑니다. 마무리를 시켜줍니다. 이소희 득점
아, 정말 어렵게 득점 하나 해줬어요.
넘겨줍니다. 들어갔어요. 골밑 강유림.
아, 오늘 뭐 high-low가 좀 됐으면 좋겠는데.
안혜지 들어갔다 나옵니다. Putback 해결하는 진안, 아, 김 김한별 선수입니다.
그렇죠. 김한별 선수가 골밑에서 저런 슛.
다시 넣어줍니다. 베이스라인 점퍼 꽂힙니다. 진안.
아, 여유있게 잘.
자, 이것도 오십오 초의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아, 좋아요.
그대로 리버스로 정리합니다. 석점차 따라옵니다. 비엔케이.
야, 지금.
이, 어, 전반 마무리를 좀 잘할 수 있을지 기회가 왔나요? 김한별 석점!
정말 오랜만에 보는 김한별의 석점입니다. 동점.
와.
안혜지 페인트 존 박성진 자신있게 올라갑니다. 득점 박성진.
아, 박성진 선수 자신 있게.
일단 살려줍니다.
아, 삼 대 이 outnumber 됐어요.
안혜지 중앙 돌파 성공합니다.
와우. 야, 삼 대 이에서
잘 따돌렸어요. 강유림. 네, 성공합니다.
아, 정말 스택의 이윤.
이용하고 있는 배혜윤이고요. 골밑 갑니다.
아, 지금도 영리하게 그 좁은 공간이었어요.
성공합니다. 배혜윤. 김정은 오른쪽 바로 던졌는데요.
오!
석점! 신입생 김정은의 three face-up 그대로 던집니다. Two point 진안.
아, 야.
지금 이 슈팅 오늘 미드레인지 게임은 아 진안 안혜지 따라다닙니다. 커팅 들어옵니다. 이주연을 마크하는 선수가 없었네요.
아, 좋아요.
이주연 득점. 예. 따라왔어요. 삼성생명 두 점차. 이소희 빙글 돌아갑니다. And one까지.
야.
일 분대 시간 이내로 떨어졌는데요. 진안 spin move fadeaway 성공합니다. 아, 진안 선수의 또 더블 팀의 타이밍을 가져가고 있고요.
아.
키아나 스미스 hesitation move 왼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오우.
너무나 부드러운 핑거 롤.
야.
신이슬 이번엔 two-man game으로 받아쳐주는 신이슬 쫓깁니다.
야. 정말.
떨어졌고요. 여기서 던지는 김정은. 오!
오!
김정은의 쓰리 포인트. 진안 그대로 해결합니다.
오늘 뭐 진안 선수.
아, 오늘 기계적인 이해란 파고듭니다. 이해란 돌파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이해란.
아, 정말 저돌적인 자세로.
자, 왼쪽 계속 치고 다니는데요. 그대로 뚫고 마무리까지 합니다.
와.
이소희
배혜윤 선수가
살려주기 직전 삼성생명 가지고 넘어옵니다.
아, 자, 살렸어요. 오!
인사이드 이주연 성공합니다.
야!
이주연 득점.
야, 지금 어...
석점 리드 비엔케이. 인사이드 골밑 해결합니다.
오!
진안.
야, 완전 오, 야.
키아나 스미스. 어, 지금 완전히 따돌리고 던집니다. 마무리는 되지 못했는데 다시 잡고 rim attack 키아나 스미스.
야, 정말 좋.
배혜윤. 자, 그대로 여유있게 따돌리는데 다시 골밑 성공합니다.
어. 야, 지금 배혜윤 선수에게 너무 쉽게 슛.
석점을 앞서고 있다가 지금은 역전을 당한 상황. 아, 지금 한 점 차. 여기서 골밑 들어갑니다.
쫓아왔죠. 오!
역전을 결국 당하는 BNK썸 육십일 대 육십. 삼성 안혜지 한엄지 베이스라인 점퍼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자, 한엄지가 던진 슈팅이 베이스라인 진안 그대로 던집니다. 결과는 들어갑니다. 진안. 자, 오십여 초가 남아있습니다.
오늘 지난
안혜지. 자, 걸렸나요? 이소희 석점 왼쪽으로 흔들렸고요. 리바운드 떨어지는 공 강유림. 아, 그리고 파울 김정은이에요.
아, 지금
아, 지금 파울인데요.
야,
강유림 자유투 첫 공 들어갔어요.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사.
날아갑니다. 들어갑니다. 이소희 스크린 걸어주고요. 반대편 크게 안혜지에게.
자, 또 걸렸어요.
이소희 활짝 열립니다. 석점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배혜윤입니다.
아,
그리고 파울이군요.
지금 뭐 파울 자책밖에 없죠, 지금.
네, 사 초입니다. 이주연 자유투 성공.
자, 어쨌건 한 번의 공격에서 삼 점을 노려볼 만도 하고요.
네, 이 자유투는 더 중요합니다. 마무리를 하는 이주연입니다. 놓치지 않네요, 이주연. 카운트다운 시작됩니다. 구 초, 칠 초 걸립니다. 이주연 스틸, 그리고 끌고 가면서 마무리하지 못했습니다. 아, 하지만 이주연 선수가 마지막에 또 살아나는군요.
야, 이주연 선수의 스틸이 상당히 좋았어요.
네. 아, 그야말로 공수 겸장이 많네요. 네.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최종 점수 육십칠 대 육십사, 석점 차이로 설 연휴를 맞이해서 승리를 거둔 삼성생명의 이해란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이해란 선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오늘 십이 득점을 했습니다. 예, 오늘 일단 임근배 감독도 경기 전에 어, 이해란 선수가 상대 빅 맨을 좀 막겠다, 좀 이런 이야기도 해주셨는데 오늘 빅 맨, 상대 빅 맨 막기는 좀 어떤 거 같았나요? 좀 쉬웠나요? 어떻습니까?
어, 쉽지는 않았는데 제가 그래도 막아야 될 선수고, 어, 뭐 <laughs> 근데 제 매치가 이제 계속 바뀌고 막 좀 잘하는 언니들을 계속 막게 되다 보니까 저는 이거를 되게 뭐라고 <laughs> 해야 될까요? <laughs>
네, 충분히 생각할 시간 드릴게요. 예. <laughs> 예, 지금 살짝 생각이 좀 꼬인 거죠, 이해란 선수?
네.
네네네. 네, 일단 다음 질문 해주시죠. 예, 안 됐어요.
네, 네. <laughs>
예.
아, 이해란 선수 정말 그 요즘 경기를 보면은 이제 파워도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힘이 좀. 그런 부분에서 드라이빙도 잘 되고, 아, 특히나 이 올라가는 이 one hand 슛, one hand 슛 이렇게 좋아질 수 있는 비결은 뭔가요?
사실 좀 계속 슛도 많이 놓치고 밸런스도 많이 깨졌었는데 저 야간에 계속 나와서 하코치님이랑 매번 같이 슛 연습을 하시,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타점이나 이런 거부터 다시 천천히 배우고 있는 단계였고, 이제 이 넣는 거는 저의 의지이기 때문에 좀 부담감을 떨쳐내고 올라서 썼던 것 같아요.
네.
오늘 시합 경기 전에도 하상윤 코치가 와가지고 뭐 이런 저런 뭐 이렇게 이런 지도하는 걸 좀 봤어요.
네.
뭐 어떤 얘기를 많이 해주나요, 하상윤 코치는?
사실 들어가기 전에 이제 제 매치가 누구고 이제 그 매치를 어떻게 막느냐, 그리고 그 매치가 누구를 좋아하느냐에 어떤 스타일을 해서 좀 더 알려주셨던 것 같아요.
삼성생명이 지금 단독 삼 위를 좀 오랫동안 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 위와의 승차 그리고 사 위와의 승차가 좀 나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제 코칭 스태프, 뭐 감독, 어, 임근배 감독이 최근에 이 흐름을 봤을 때 어떤 이야기를 좀 많이 해주나요? 뭐 방심하지 말라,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해주십니까? 어떻습니까?
네, 저는 이제 시합 때 좀 들어가면은 사실상 집중을 조금씩 놓치는 부분이 많아서 감독님께서 이제 저는 조금만 집중력이 조금 필요하다고 말씀하시고 이제 수비는 저한테 계속 더 늘고 있으니까 더 열심히 하면서 배우, 배우는 단계니까 더 적극적으로 하라고 말씀하세요.
네, 임근배 감독에게 뭐 혼도 좀 나고, 예, 이해란 선수가 본인에게 좀 실망한 경기도 좀 있고 계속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럴 때 눈물을 좀 많이 흘린다는 제가 좀 제보를 좀 많이 받았어요. 눈물이 많다.
<laughs>
맞나요?
네, 아, 이게, 어, 눈물이 많은 게 제가 사실 제가 원하는 플레이가 많이 안 됐을 때 좀 저에게 화나는 게 너무 많아서
어,
음.
감독님한테 혼나서 우는 게 아니라 <laughs> 그냥 제가 만족을 못하기 때문에 좀 서러웠던 것 같아요, 많이.
네. 네.
앞으로 이해란 선수는 본인의 플레이에 어떤 것을 제일 초점을 맞춰서 채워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나요?
저는 어떻게 보면 알려진 대로 힘이 없는, 파워가 없는 선수였고 좀 많이 부족했던 게 많았는데 저는 사실 꾸준히 일을 좀 많이 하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고 공격 욕심보다는 좀 더 팀에게 더 도움되는 그런 걸 많이 하고 싶고요.
어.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걸 위주로 좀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설 연휴니까요. 이제 떡국을 뭐 먹으면 한 살 더 먹는 거잖아요.
네.
어, 이해란 선수에게 한 살 더 먹는 의미는 어떤 의미인가요?
한 살 더 먹는 의미는 저는 한 발 더 올라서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해란 선수 떡국 한 그릇 드실 거예요?
아니요? <laughs>
네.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요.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